3.1운동 이후 일본이 겉으로는 유화정책을 펴는 척하며 실제로는 식민 통제를 강화한 시기를 가리키는 말은 무엇일까요? 정답을 두 번 클릭해주세요. 문화통치. 1954년 이승만 정부가 장기 집권을 위해 헌법 개정안을 억지로 통과시킨 사건은 무엇일까요? 4.45 입계헌. 길고 날씬한 형태를 가진 한국 고유의 청동기 문화를 대표하는 청동검은 무엇일까요? 세형, 동검. 추사 김정희가 유배 중 제자의 의리를 기리며 그린 조선 최고의 문인화 걸작은 무엇일까요? 세한도. 세 번째 문제의 정답을 댓글에 적어주세요.